참 아름다워 온 세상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오늘도 우리의 온 마음을 비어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예배드려요. 우리 오늘도 성경학교 새로운 찬양 참 아름다운 예수님 우리 함께 찬양할 텐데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나서 선생님과 유초등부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찬양해봐요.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참 아름다워 온 세상 만드신 주 능력, 참 아름다워 날 구원하신 주의 사랑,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능력의 창조자 사랑의 구원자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나의 소망 참 아름다운 예수님.
나 주님을 알기 원해요. 나 주님을 보기 원해요. 조용히 두 눈 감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나 줌성 듣기 원해요. 나 주님만 느끼기 원해요. 겸손히 무릎 꿇고 기도할 때 내 맘에 찾아와 주세요. 내 마음 받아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배에 참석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사랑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사랑을 느끼고 배우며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도와주세요. 예수님을 기억하고 전하며 섬겼던 제자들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전하고 섬기는 어린이들이 되겠습니다. 세상에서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의 이야기를 당당히 전하는 어린이들이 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고 기뻐해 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예배하는 제자, 제자의 신앙.
정말 정말 놀라워요. 정말 정말 신기해요. 나눠주면 많아지고 나눠주면 커진답니다. 왜 나눠주는 게 많아지고 커질까요? 그것은 놀라우신 하나님의 솜씨. 정말 정말 놀라워요. 정말 정말 신기해요. 도와주면 기뻐지고 도와주면 행복해져요. 왜 도와주는 게 기뻐지고 행복해질까? 그것은 놀라우신 하나님의 솜씨. 하나님의 솜씨.
이곳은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작은 동네예요. 우물가에서 쉬고 계신 예수님 곁으로 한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기르러 왔어요. 예수님이 물을 좀 달라고 하자 그 여인이 말했어요. 당신은 유대 사람인데 왜 제게 물을 달라고 하세요?
내가 누구인지 알았으면 오히려 네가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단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안에서 그 사람을 영원히 살게 하는 샘물이 될 것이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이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평소 궁금했던 한 가지를 물었어요. 유대 사람들은 예배는 예루살렘에서만 드려야 한다고 말하는데 정말 그런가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예배를 드리는 장소가 아니라 어떤 마음으로 예배하는지가 중요하단다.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사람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단다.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예배해요.
할렐루야! 한마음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나요? 그래요. 방학 중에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즐겁게 잘 지내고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잊지 않고 큐티하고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도 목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고고고! 햇빛이 쨍쨍 쬐는 날이었어요. 예수님은 유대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던 중에 사마리아의 작은 동네인 수가라는 동네에 이르렀어요. 아, 좀 피, 피곤하다, 쉬어가야겠다 라고 생각한 예수님은 야곱의 우물이라는 곳, 곳에 잠시 걸터 앉아서 쉬고 계셨어요. 예수님이 쉬고 계셨을 때 그 우물에 물을 기르러 온 여자가 있었어요. 예수님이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어요. 여자여, 나에게 물을 좀 다오. 그 여자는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왜 유대인이 남자가 나에게 말을 걸지? 그 당시에 유대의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유대 사람은 자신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 핏줄의 자손들이 더 좋다고 생각하고 다른 이방인들과 결혼한 사마리아 사람들의 자손들은 업신여겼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자신에게 말을 건 게 이상하다고 생각하며 여자는 물을 기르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나를 알았다면 오히려 네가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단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주는 그런 물이란다. 예수님과 대화를 나눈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이 대단하고 평범하지 않은 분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평소에 궁금하던 한 가지를 예수님께 여쭤보았어요. 유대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만 예배해야 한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가요? 그렇지 않단다. 예배를 드리는 장소는 중요하지 않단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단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하셨어요. 여기서 영은 성령님이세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우리는 예배해야 해요. 내 맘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에요. 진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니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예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예배는 무엇일까요? 예배는 만남이에요. 누구와 만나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과 만나는 거예요. 예배할 때는 내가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 잠시 멈추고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과 만날 때 오롯이 우리의 몸과 마음을 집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하시는 뜻과 생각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예배는 고백이에요. 무엇을 고백해야 될까요? 바로 우리의 죄예요. 우리의 죄를 우리가 알면서 그리고 모르고 지었던 죄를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드러내야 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세요. 그리고 또 고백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것은 감사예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항상 감사하며 찬양해야 해요. 그리고 예배는 무엇일까요? 바로 변화예요. 예배에서는요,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가 변화돼요. 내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면 평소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 잘못된 생각들이 하나님에게로, 하나님의 뜻대로 바뀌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죠. 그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오늘 말씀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스스로 예배할 수 없어요. 오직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서 우리가 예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이신 하나님과의 만남이 중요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하는 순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기 원하세요. 알기 원하세요. 여러분이 예배하는 모든 순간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랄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죄 가운데 죽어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영원한 생명을 경험하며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서 우리 마음대로 예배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가며 하나님께만 예배하게 도와주세요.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주께서 그 마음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두아디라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 따르게 하신지라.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 따르게 하신지라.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사 절 말씀. 아멘.